안녕하세요 여러분, 컴테스입니다. 무료 나눔할 컴퓨터 세대 부품들이 이렇게 다 도착을 해서 어떤 과정으로 준비가 되는지 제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네, 지금 현재 제품들이 굉장히 많죠. 제가 하나씩 뜯어 보겠습니다. 네, 우선 동일한 사양의 제품이다 보니까 3300X 지금 3개가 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2개, 네, 3개, 그리고 박스는 그리고 이건 뭐지? 아, 메인보드, 네, A320 A Pro, 네, 이것도 3장이 왔습니다. 네, 이것도 3장이 왔고요. 그리고 이거는 수냉식 쿨러 같아 보이는데요. 네, 케이스와 동일한 회사, 제품을 준비했어요. 네, 수냉식 쿨러. 네, 뭐 그렇게 비싼 건 아닙니다. 이것도 한 개, 두 개. 네, 왜냐면 세대 당첨자가 안 나와서 제가 세대를 더 추가를 해서, 네, 이렇게 세 개를 추가해서 세대를 지금 조립하려고 해요. 네. 일반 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한 15분 정도면 조립이 되는데, 조립을 할 수 있는데, 지금 현재 이런 수냉식에다가 튜닝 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조금 시간이 더 걸려요. 널널하게 잡아서 1시간 정도 걸리기 때문에 세대니까, 네, 좀 시간이 좀 걸릴 겁니다. 이거는 메모리 같은데요. 박스가 작은 거 보니까. 네, 메모리 삼성 거 아니고 LED 불 들어오는 거 있죠? 네, 튜닝 램.
이것도 이렇게 8기가 총 6개, 네, 8기가짜리 2개씩 들어있거든요. 이렇게 6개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네, 이건 케이스 다들 아시죠? 네, 굉장히 박스가 커요. 그러면 이 박스에 넣어서 택배를 보내면 안 되냐? 네, 여기는 지금 제품들이 분리되어서 네, 들어있기 때문에 이 박스에 완조립으로 보낼 수가 없어요. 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마지막 인증 작업을 거쳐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방문을 제가 이렇게 요구를 해드렸는데요. 네, 이 안에 유리가 들어있죠. 네, 유리가 양쪽, 왼쪽 오른쪽 두 장이 들어있어요. 이렇게 두 장. 네, 유리를 이제 치워놓고 조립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컴퓨터 가게가 지금 지저분해요. 네, 이제 지금 물건을 빼고 정리하는 단계라서 그렇기 때문에 왜 이렇게 지저분하냐, 청소 안 하냐, 네, 이런 말씀은 네. <laughs> 좀 자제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네, 케이스 다들 아시죠? 이 케이스인데요. 제가 조립을 해야지 돼요. 네, 컴퓨터 사실 제가 조립을 뭐 그렇게 좋아하는 건 아니라서 <laughs> 그래도 이제 7월달 무료 나눔이다 보니까 하긴 해야 되겠죠. 네, 케이스가 이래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고, 네, 옆면 유리가 없죠. 네, 조립을 해서 네, 이제 진열을 해야 되겠죠. 기존의 세대와 이렇게 케이스가 총 3박스가 왔어요. 3박스. 그래서 총 6대를 진행을 할 거예요. 뭐 혹시 이거 조립하는 동영상도 보고 싶으신가요? 뭐, 네, 이런 걸 보고 싶은 사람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뭐 혹시라도 있으시면 네, 댓글에 의견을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한 대 정도는 제가 조립하는 동영상을 올려볼게요. 네, 이렇게 7월달 무료 나눔할 컴퓨터 네, 세 대분이 도착을 해서 네, 그래도 작업 들어가기 전에 그래도 통보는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어디서 많이 들어본 대사죠. 네, 신세계에서 나왔던 대사입니다. 네, 이렇게 상품들 준비하는 과정을 보내드렸습니다.